자, 2학기 7차 수업인데요. 요건 집합에 관해서 기본적인 문제를 시험으로 한번 선생님이 만들어 봤는데요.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1번입니다. 이런 꼴은 사실은 지금은 잘 안 한다 그랬죠. 그래도 선생님이 이 개념을 잡기 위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무슨 말이냐면요. 집합 안에 또 다른 집합이 들어가 있는데 얘는 집합으로 보는 게 아니고 뭐로 봐달라? 원소로 봐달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조금 헷갈리긴 한데요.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 얘는요, 공집합의 개념으로 본다면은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그래서 C 기호를 써도 상관없고, 근데 여기에서는 요걸 기호로 원소로 봤다는 거죠. 그래서 원소와 집합의 관계, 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속한다는 요 기호를 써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자, 니은 볼게요. 니은은 뭐냐면요, 1, 2 여기에서는 이 원소를 집합으로 만들었다 생각한다면은 부분 집합. 그래서 C 모양 이것도 괜찮아요. 포함한다. 그런데 지금 현재 만약에 얘를 이 속한다는 이 모양을 써도 사실은 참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얘를 원소로 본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만약에 얘를 이런 식으로 집합기호를 써준다면 얘는 또 뭘 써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포함된다. C 모양을 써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문제가 어쨌든 너네들한테 요즘에는 이는 문제가 나오진 않지만은 요 이 모양, C 모양 속한다, 포함한다는 요 기호를 명확하게 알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 이 문제를 내봤어요. 이것은 뭡니까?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32개다. 그러면 요거 한번 헤아려 볼게요. 1개, 2개, 3개, 4개죠. 원소와 원소는 항상 쉼표로 쉼표로 구별한다고 그랬지. 그래서 얘의 몇 성? 4성이 돼서 16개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답은 기역과 니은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 한번 볼게요. 2번 문제에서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부분집합의 개수를 뭐 이런 꼴로 표시해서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해라. 이런 문제도 있고 다른 다양한 문제가 있는데요. 문제 2번은 뭐란 말입니까? 집합을 연산해서 합집합인데 요 X가 나왔다는 말은요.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합집합은 큰 집합이다 그랬지. 그래서 요거는요. A가 X보다는 집합 X보다는 작다. 부분 집합의 개념이라는 겁니다. 자, 교집합을 했더니 X가 나왔다는 말은요. 교집합은 작은 집합을 나타낸다 그랬지. 그래서 여기에서는 작은 집합이 X고 큰 집합은 B다. 이런 꼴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집합 X의 개수라는 거는요. 집합 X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요거죠. 집합 A를 품으면서 B에 포함되는 거죠. 그러니까 집합 X의 개념은요. 집합 X는 1, 2, 3, 4라는 원소는 반드시 포함하고 있으면서 포함하면서 집합 B의 무슨 집합이라는 거예요? 부분 집합이라는 거죠. 자, 요 공식이 있었어요. 집합 B의 부분 집합의 개수. 여기에서는 2의 6승이지만은 얘를 반드시 포함하고 있어야 되니까 얘가 없다고 생각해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뭐가 나온다는 겁니까? 답은 2의 6승 마이너스 4니까 2의 2승이니까 얼마 몇 개? 4개가 나온다는 겁니다. 자, 이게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1, 2, 3, 4를 반드시 포함하면서 얘의 부분집합이 되니까 5, 6으로 부분집합을 만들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5, 6으로 부분집합 만드는 것은 공집합이고요. 그 다음 뭐 5가 있는 거고요. 또 뭐 6이 있는 거고요. 또 뭐가 있습니까? 5, 6이 있는 이런 부분집합이죠. 자, 이렇게 만들어서 1, 2, 3, 4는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여기에다 이제 만들어 놓고 뭘 한다는 거예요. 요 1, 2, 3, 4는 몽땅 요렇게 적어버리면요. 1, 2, 3, 4는 반드시 포함한다. 요런 의미라 그랬지. 자, 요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1, 2, 3, 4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 집합의 개수 구하는 공식. 원래는 2의 n승인데 1, 2, 3, 4를 반드시 포함해라 그러면 포함해야 될 만큼 빼준다면은 K개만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가 된다는 거죠. 자, 요거는 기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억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의미는 뭡니까? K가 없다고 생각해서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해서 그걸 집어넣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문제 3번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3번. 문제 3번에서 집합의 연산에서 너네가 반드시 기억하는 것들이 많은데 여기에서는 그 중요한 게 나와 있는 거죠. 요 표현 그리고 이 표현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먼저 한번 볼게요. 자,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물론 이걸 증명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그래 어렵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 별로 그렇게 강조를 안 하고 넘어가는데요. 자꾸만 넘어가고 그러는데요. 그래도 이해가 안 되니까요. 선생님이 이야기할게요. 자, 요 부분 있죠. 자, 요 부분에 해당되는 영역을 1번 영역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1번 영역. 요 부분에 해당되는 영역은 2번 영역, 이 부분에 해당되는 영역은 3번 영역. 그러니까 3번 영역은 요거라는 거죠. 그 다음 요 바깥 영역을 4번 영역으로 이렇게 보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네가 요 연습을 많이 하면은 이런 문제가 결코 어렵지 않을 건데 A 집합의 영역은 1번, 2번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죠? A 집합 영역은 그죠? 이 B 집합의 영역은 몇 번 몇 번으로 구성이 됐냐면요. 2번, 3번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딱 보면은 2번 영역이 공통된 영역이 되는 거죠. 그럼 2번 영역이 공통된 영역이니까 A 교집합 B 영역이 2번 영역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합집합 영역은 뭐가 됐냐 이거예요. 합집합 다 적어주라는 거죠. 근데 1번 영역 2, 2 두 번 안 적지. 그래서 개수 문제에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2, 2 두 번 안 적으니까 중복된 거 두 번 안 적어요. 자, 그 다음에 A 차집합 B 영역은 어떻게 되느냐, 그죠? 자, 차집합은 항상 공통인 부분을 빼고 A에 남아있으면은 A 차집합 B가 되는 거고요. B에 남아있는 것은 뭐 빼기 뭐 B 차집합 A가 된다는 거예요. 요렇게.
그죠? 네, 뭐 이런 식으로 벤 다이어그램만 이용한다면은 집합 이런 문제는 쉽게 풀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런 거는 네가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고, 자, 요 정도는 네가 이제는 바로 꼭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지 않더라도 네가 바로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드 모르간의 법칙에 의해 가지고요. CC, CC, CC 되어 있는 것을 한 번만 쓴다는 거죠. 그래서 A, B 쓰고 요 교집합을 뭐로 고쳐버리면 돼요? 합집합으로 고쳐버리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죠. A 합집합 B는 1, 2, 3이니까 1, 2, 3이 아닌 게 몇 번이 된다는 겁니까? 그렇죠. 4번이죠. 4번 영역에 뭐가 들어앉아 있다는 거예요? 1, 4, 6이라는 1, 4, 6이라는 원소가 이렇게 들어앉아 있다는 거죠. 이건 영역을 나타내는 거고, 그죠? 1, 4, 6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표현 선생님 중요하다 그랬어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뭐하고 같다? A 차집합 B랑 같다라고 생각을 해라 그랬어요. 그죠? 자, A 차집합 B예요. 이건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뭐 벤 다이어그램 그려가지고 일일이 이가 뭐 살펴봐도 되지만 이제 요 시쯤 되면요. 자, 지금 외우세요. A 교집합 B 여집합은 뭐하고 같다고요? A 차집합 B와 같습니다. 순수한 A 원소라는 거죠. 이 양다리 걸친 애가 아니라는 거예요. 양다리 걸친 애가 아니고요. 순수하게 A에만, A 편만 되는 요 나홀로 A의 원소라는 겁니다. 자, 요것이 얼마라고요? 3, 9라는 원소가 있고요. 바깥에는 1, 4, 6이라는 원소가 있다는 거예요. 자, 됐죠? 그러면요, 여기에서 뭐가 됩니까? A라는 원소는 3, 9 말고도 뭐하고 뭐가 있어요? 9하고 10도 있죠? 그럼, 8하고 10도 있죠? 요 8하고 10은 양다리 걸친 애라는 거죠. 교집합의 원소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전체가 12의 자연수니까요. 살펴보면 돼요. 1, 2가 없네. 3, 4, 5가 없네. 6, 7이 없네. 8, 9, 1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집합 B의 원소는 어떻게 써야 되는 거예요? 작은 것부터 2, 쉼표, 5, 쉼표 7, 8, 10 요렇게 적어주면 된다는 겁니다. 문제 4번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4번에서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 A, B에 관하여, 자, 이것을 간단히 해라. 물론 이거 다 뭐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갖고 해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요 정도는 네가 집합의 연산에서 법칙을 이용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법칙? 여기에서 봐요. 교집합 B 이런 게 눈에 보여줘야 돼요. 교집합 B 똑같지. 이 교집합 B, 교집합 B를 나는 한 번만 적겠다. 무슨 법칙? 그렇죠. 분배 법칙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교집합 B. 그럼 동그라미를 쳐놨으니까 동그라미가 안 되어 있는 것만 요 갈로에서 적어주면 되겠지. A, 그 다음 누가 있어? 합집합. 또 누가 있니? A의 여집합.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됩니까? A 합집합, A 여집합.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되는 거죠. 선생님 요거 아무 설명 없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좀 많이 했던 것 같은데요. 요 간단하니까 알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이 신경 안 썼는데, 자, 보세요. A 집합 영역을 요를 1번 영역, 이게 아닌 걸 2번 영역이라 한번 보세요. 자, A는요 1번 영역으로 되어 있으면요 2번 영역은 누구라는 거예요? A 여집합이라는 거죠. 그러면 1번 영역과 2번 영역을 다 합집합을 해주면 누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전체 집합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는 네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A와 A 여집합을 교집합을 해주면 누가 나온다는 거예요? 1과 2의 공통된 부분은 없지. 그래서 공집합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은 A 합집합, A 여집합은 누구였어요? 전체 집합이 나왔고요. 그거의 교집합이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야기할 때 뭐라 그랬어요? 교집합은 항상 어느 집합이다? 작은 집합이다. U가 작을까요? B가 작을까요? 예, 당연히 B 집합이 작겠죠. 그래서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문제 5번입니다. 차집합의 개념. 예, 차집합의 개념은 선생님들이 상당히 좋아하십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A집합의 원소를 먼저 한번 따져볼게요. 36의 약수 좀 많이 나오는 거죠. 1, 그 다음에 누구? 그렇죠. 36, 2, 누구? 18.
3 누구? 12. 4 누구? 9. 또 6. 요렇게 나오는 거죠. 자, 요거의 표현이 뭡니까? X의 원소. 아니다. X라는 것은 집합 A 원소라는 거죠. 집합 A 원소가 이렇게 많죠. 그런데 Y라고 B는 Y로 구성되어 있는데 X에다가 뭐를 곱해가지고 2를 곱해놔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서 2를 곱해주는 거예요. 2, 4, 또 누구? 6, 8 요렇게 2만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24, 24. 그 다음에는 얼마? 36, 그 다음에 72 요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죠. 자, 차집합이라 그랬으니까 차집합. 자, 어떤 부분만 빼줘야 된다고요? 공통된 원소만 요렇게 빼버리는 거예요. 공통된 원소만. 공통된 원소만 이렇게 빼버린다는 거죠. 공통된 원소. 자, 공통된 원소를 빼고요. 어디에 남아있는 거? 그렇지. A에 남아있는 걸 선택하면은 A 차집합 B. B에 남아있는 걸 선택할 때는 B 차집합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A에 남아있는 거 한번 찾아봐라는 거죠. 여기 A에 남아있는 게 뭐 있습니까? 1, 또 3, 또 9 남아있네요. 원소의 개수는 몇 개? 3개. 요렇게 된다는 거죠. 자, 문제 6번 한번 볼게요. 문제 6번입니다. 두 부분집합 A, B에 관하여 네, 요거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해달라. 자, 요거 선생님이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는데 요거 요 정도는 네가 이제는 파악하고 있어야라는 거죠. 드 모르간의 법칙에서 CC C 한번. 그 다음에 A, B 적고 합집합은 뭐로? 교집합으로 적어달라는 거죠. 자, 요렇게 적었을 뿐인데 또 선생님이 굉장히 강조하는 뭐가 나와버린다는 거예요. 선생님 뭘 강조를 했나요? 요 교집합에 C 되어 있는 것은 뭐와 같다? 기억 안 나니? 선생님 중요하다 그랬는데 외우라 그랬는데 지금 당장 외워라. 교집합에 C 되어 있으면 뭐와 같다? 차집합과 같다. 요거 의미라는 거죠. 그죠? 네, 이가 요 중요한 거는 빨리빨리 지금 이 순간에 바로 외우는 게 현명한 아이야. 자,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이렇게 그려준다면요. A, B가 있어요.
자, 요 의미가 뭐라는 거예요? 합집합은요, 영역 여기 적어줄게. 조그맣게. 아이고, 안 보이겠다. 이렇게 영역을 만약에 적어준다면요. 요렇게 영역을 이렇게 적어준다면요. A 합집합 B는 1, 2, 3번인데 교집합 2를 빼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얘 영역은 1번, 3번. 예. 1번, 3번 영역이 된다는 거예요. 자, 1번, 3번 영역에서 1번, 3번 영역이 2, 4, 6이라는 거예요. 1번, 3번 영역에 해당되는 원소가 2, 4, 6이라는 거죠. 그러면 자, 1번, 3번 영역인데 2, 4, 6이 1번에 들어가는지 3번에 들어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어? 니는 안다고? 그래 뭐. 그래 똑똑하다. 자, 2, 4, 6이 1번에 들어가는지 3번에 들어가는지 아는 방법은 요거죠. 집합 A 원소가 1, 2, 3, 4로 되어 있다 그러니까요. 자, 1번에 들어가는 원소가 뭐가 된다는 거예요? 1번 안에. 제 영역 1번 안에 들어가는 원소가? 그렇죠. 뭐? 2, 4가 되는 거고요. 3번 영역에 들어가는 원소는 뭐라 그러는 거예요? 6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2번 영역에 들어가는 영역 안에 들어가는 원소는 뭐가 될 수밖에 없나요? 그렇죠. A 집합 원소가 1, 2, 3, 4니까 얘가 2, 4니까 1, 3이라는 거죠. 자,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면 1, 2, 3, 4, 5. 요 바깥에 5가 하나 있는 거죠. 그냥 얼마든지 문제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답은 뭐가 나올 건데요? 그렇죠. 10이 나오겠죠. 자, 문제 7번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7번. 자, 수학경시대, 과학경시대가 열린다. 전체 학생 수는 40명이다. 그래서 예, 이런 문제는 벤다이어그램을 그려주면 훨씬 간단하니까 벤다이어그램 일단 그리고 시작할게요. 자, 수학경시대에 나가는 집합을 BA, 과학경시대에 나가는 집합을 B. 자, 영역을 표시하면요. 얘는 1번 영역, 2번 영역, 3번 영역, 4번 영역이라고 일단 표시해 놓고 볼게요. 자, 수학경시대에 나가는 학생은 19명이다. 그러면은 뭐 1번과 2번 영역에 해당되는 원소는 19다. 수학경시대에는 출전하지만 과학경시대에는 출전하지 않는다. 요게 몇 번 영역을 나타내는 걸까요? 자, 선생님이 여기에 밑줄도 쳐놨는데요. 수학경시대만 나간다는 거죠. 얘는 2번 영역에 해당되는 거는 뭐예요?
얘도 나가고 얘도 나가고 얘 양다리 걸친 애죠. 근데 여기에서는 양다리 걸친 애는 빼달라 이거지. 수학 경시대회는 출전하고 과학 경시대회는 출전하지 않는 학생이라 그랬으니까 결국 몇 번 영역이라는 거예요? 1번 영역에 해당되는 게 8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에 일단 우리가 아는 만큼 개수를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1번 영역에 해당되는 학생이 8명이다. 그럼 자동적으로 2번 영역에 나오지. 2번 영역은 몇 명? 11명이다 되는 거죠. 자, 어디 대회도 출전하지 않는 학생은 14명이다. 몇 번 영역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4번 영역이 14명이라는 거죠. 네. 그러면 어떻습니까? 자, 여기에다 선생님 다시 한번 어렵지 않습니다. 집합 문제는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자, 4번 영역에 해당되는 학생이 얼마라는 거예요? 14라는 거죠. 그런데 과학경시대에 출전하는 학생은 물었습니다. 과학경시대. 자, 과학경시대는요, 3B 집합의 영역이니까 결국 몇 번 몇 번 영역이라는 거예요. 2번, 3번 영역이라는 거예요. 요 의미를 잘 봐야 돼요. 과학경시대에만 이렇게 되어 있으면 3번 영역이지만 과학경시대에, 그러니까 수학경시대, 과학경시대 다 나가도 상관없는 거죠. 과학경시대에 대회에 출전하는 학생, 그러니까 2번, 3번 영역을 구해달라는 거예요. 됐지? 과학경시대회만 하면은요, 수학경시대는 나가지 않고 과학경시대회만 하면 3번 영역이지만 여기에서는요, 그냥 과학경시대니까 수학경시대 나가도 상관없는 거예요. 자, 2번, 3번은 영역을 구해달라는 거니까요. 2번, 3번이라는 것은 뭡니까? 1번, 2번, 3번, 4번 전체 영역에서 몇 번 영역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1번, 4번 영역을 빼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는요, 몇 명인데 40명에서 1번, 4번이 22가 되나요? 예, 그래서 몇 명이 되는 겁니까? 18명이 되는 거예요. 예, 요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8번 보겠습니다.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부분 집합 AB가 있는데 요 차집합의 개수를 구해달라. 자, 이것도 선생님 이야기하지만 절대 집합 문제는 쪼릴 필요가 없어요. 집합 문제가 어렵다 그러면 누굴 찾아주면 된다고요? 벤 다이어그램만 찾아주면요, 집합 문제는 쪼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영역을 이렇게 영역을 저것처럼 요런 집합이 있으면요. 자, 쉬운 사람은요, 빨리빨리 풀어도 돼요. 뭐 선생님은 금방 풀고 싶어요. 자, 여기에서 영역을 본다면은요. 자, 전체 집합은 결국 1번, 2번, 3번, 4번 영역에 해당되는 개수가 20개라는 거고요. 집합 A 영역이니까 1번, 2번 영역에 해당되는 게 9병이라는 거고, 자, 2번, 3번에 해당되는 영역이 7이라는 겁니다. 됐죠? 그런데 요 표현은 이제 이가 외워두면 참 좋겠는데요. 이 표현은 뭐라 그랬어요, 선생님이? CC 두 개 나왔으면 하나를 해주고 A, B고 교집합은 합집합으로 바뀐다는 거죠. 자, 합집합의 영역은 1, 2, 3인데 요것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요것도 알겠습니까? 합집합은 1, 2, 3번 영역인데 이것이 아니라고 되어 있으니까 몇 번 영역에 해당되는 겁니까? 그렇죠. 4번 영역에 해당되는 것이, 예, 4번 영역에 해당되는 게 6이라는 겁니다. 자, 요까지 됐어요? 네. 자, 그러면은 요거 가지고 네가 요거 가지고 뭘 구해줘야 되는 거예요? 교집합을 구해줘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4번 영역에 해당되는 게 여기에서 6이라는 게 나왔거든요. 원소의 개수가 6이라는 게 나왔거든요. 그럼 이가 재빨리 뭐 여기에서 아, 이제는 안다는 거죠. 1, 2, 3번 영역은 20에서 6을 빼주면 14라는 걸 안다는 거죠. 됐죠? 자, 그러면요. 여기에서 9 더하기 7을 해주면요. 16이 나오는데요. 16이 나오죠. 자, 그럼 다시 봐요. 9 더하기 7을 했다는 거는 1, 2, 2가 몇 번 있는 거예요? 두 번 있다는 거죠. 요게 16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요 2 하나만 구하고 싶으면요. 뭐에서 뭐를 빼주면 돼요? 16에서 14를 빼주면은 2 하나만 나오겠죠. 그죠? 16에서 14를 빼주면 1, 2, 3 나가고 2 하나만 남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2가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여기다가 2가 구해줬다는 거예요. 영역 2번에 해당되는 게 2라는 거예요. 그럼 영역 2에 해당되는 게 2니까요. 영역 1에 해당되는 건 뭐예요? 7이 되는 거고요. 영역 3에 해당되는 건 뭐가 되는 거예요? 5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얼마든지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럼 A 차집합 B는 몇 번 영역이죠? 1번 영역에 해당되는 거니까 얼마가 되는 거예요? 7이 된다는 거죠. 자, B 차집합 A는요. 몇 개? 5개가 된다는 겁니다.